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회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Happy Bible을 통하여 신천지 오류 말씀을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증거드린 말씀의 제목은요. 신천지가 말하는 계시록 21장의 새 예루살렘은 영계의 천국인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새 예루살렘은 여호와께서 다시 택하는 예루살렘입니다. 스가랴 1장 17절 중간에서부터 보시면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안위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다시 예루살렘을 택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스가랴 2장 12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취하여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 현재 그 예루살렘은요, 그 평화의 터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고요. 지금 중동에 있는 그 예루살렘은 그리스도 이후 2000년이 지나도록 지명적인 그 예루살렘은 평화의 터가 되지 못하고요. 전쟁의 터가 되었습니다. 그 예루살렘을 차지하기 위한 그 피비린내라는 전쟁이 2000년 동안 이제 계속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다시 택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택한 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으로 하나님이 오시는 곳입니다. 스가랴 8장 3절을 보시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왔은즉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진리의 성읍이 예루살렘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 진리는 요한일서 5장 7절 보시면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진리는 진리의 성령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참고로 그 예수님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셨지요. 그래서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시고 예수님은 말씀을 뿌리셨습니다. 근데 진리의 성령으로 이제는 우리가 이제 그 말씀의 열매를 맺을 그런 때입니다. 그 요한복음 17장 17절을 보시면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장 1절을 보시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택한 새 예루살렘은 여호와의 말씀이 나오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미가서 4장 2절 그 밑에서부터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은 말씀이 이사야 2장 3절에 보시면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 도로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택한 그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집이 건축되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스가랴 1장 16절을 보시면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긍휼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치어지리라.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고 스가랴 1장 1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택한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집이 건축되는 곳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택한 그 새 예루살렘은 신랑을 위하여 단장한 신부로 상징된 도성입니다. 계시록 21장 2절을 보시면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라고 계시록 21장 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택한 예루살렘은 신랑을 위하여 단장한 신부로 상징된 도성이었고요. 또 이제 다시 택한 그 새 예루살렘은 성령으로 갈 수 있는 그러한 산이고요. 크고 높은 산이 이제 거룩한 성인데요. 우리는 이제 산에 간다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등산 장비를 가지고 발로 가지요. 그런데 여기 거룩한 성 그 새 예루살렘은 성령으로 갈 수 있는 그러한 산입니다. 계시록 21장 9절 그 중간에서부터 10절까지 보시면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내게 보이리라 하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그래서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높은 산으로서 성령으로 이제 갈 수 있는 그러한 산입니다. 성령은 아까 말씀드렸죠. 요한일서 5장 7절에 보시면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요한복음 17장 17절에 보시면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켜서 또 진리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은 성령으로 갈 수 있는 그러한 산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택한 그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호위하고 구원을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이사야 31장 5절을 보시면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넘어와서 구원하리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31장 5절에 보시면 여기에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하고 호위하고 또 건져주고 구원을 하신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새 예루살렘에 관해서 말씀을 보았는데요. 신천지가 말하는 그 영계의 천국이라는 기절은 한 기절도 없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보시면 새 예루살렘은 여호와께서 다시 택하는 예루살렘이지요. 스가랴 1장 17절 중간에서 보시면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말씀을 하셨고요. 스가랴 2장 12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취하여 거룩한 땅에서 자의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다시 예루살렘을 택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택한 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으로 하나님이 오시는 곳이라고 했지요. 스가랴 8장 3절을 보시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왔은즉 내가 시온에 돌아왔은즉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으로 하나님이 오시는 곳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택한 새 예루살렘은 여호와의 말씀이 나오는 곳이라고 했지요. 미가서 4장 2절 그 밑에서부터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같은 말씀이 이사야 2장 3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택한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집이 건축되는 곳이지요. 스가랴 1장 16절에 보시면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긍휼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치어지리라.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라고 스가랴 1장 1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택한 새 예루살렘은 신랑을 위하여 단장한 신부로 상징된 도성이지요. 계시록 21장 2절을 보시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택한 새 예루살렘은 성령으로 갈 수 있는 크고 높은 산이지요. 계시록 21장 9절 중간에서부터 10절 말씀까지 보시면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내게 보이리라 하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 높은 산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높은 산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호위하시고 구원하는 그러한 새 예루살렘이 있지요. 이사야 31장 5절을 보시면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넘어와서 구원하리라라고 이사야 31장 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신천지가 말하는 계시록 21장의 새 예루살렘은 영계의 천국이 아니고 새 예루살렘은 여호와께서 다시 택하며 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고요. 새 예루살렘은 여호와의 말씀이 나오는 곳이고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집이 건축되는 곳이며 새 예루살렘은 신랑로에 단장한 신부로 상징된 도성이고요. 새 예루살렘은 성령으로 갈 수 있는 크고 높은 산의 거룩한 성이고요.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호위하고 구원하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상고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